비밀, 거짓말, 그리고 예상치 못한 폭로. 신데렐라 게임의 최신 반전과 전환에서 이야기는 하나의 세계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탄다. 하나는 자신의 어머니라고 생각했던 여진이 인생을 바꿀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 후 한때 자신의 안전한 공간이라고 믿었던 바로 그 집에서 밀려났다. 하나는 자신의 아이처럼 사랑하는 은공과 재회하기로 마음먹고 문을 두드리며 그를 잠깐만 만나게 해달라고 간청한다. 하지만 여진의 마음은 굳어졌다. 자존심, 분노, 그리고 자신의 거짓말의 무게에 눈이 멀어 여진은 하나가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거부하고 그녀는 문간에 상심한 채로 남겨진다. 하나는 훨씬 더 큰 계획이 진행 중이라는 것을 모르고 그것은 그림자 속에서 줄을 잡아당기는 여성인 명지가 조용히 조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 순간 진실과 속임수 사이의 경계는 얇아지고 모든 사람은 자신이 엮은 엉킨 그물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가족의 유대감과 깨진 신뢰. 여진은 명지의 조종의 전모를 여전히 모르고 은공이 자신의 손자라는 믿음에 집착한다. 그녀는 하나의 배신으로 보이는 것에서 그를 보호하기 위해 고통스러운 결정을 내린다. 하나를 완전히 차단하는 것이다. 하지만 진실은 사람들이 그것을 묻으려고 할 때에도 표면화되는 경향이 있다. 오래된 신문기사와 오랫동안 잊혀진 사진이 다시 나타나면서 과거의 퍼즐 조각들이 아무도 예상치 못한 그림을 형성하기 시작한다. 폭풍우 속에 갇힌 은공은 주변의 어른들이 그가 진정으로 누구와 함께해야 하는지에 대해 논쟁하는 동안 혼란스럽고 상심한다. 한편 명지와 딸 세영은 무고한 구경꾼인 척하지만 사실은 배후에서 혼란을 조장하고 있었다. 모든 반전은 이 게임에서 충성심은 모래처럼 변하고 가족은 항상 보이는 그대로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준다. 가족의 유대감과 깨진 신뢰. 여진은 명지의 조종의 전모를 여전히 모르고 은공이 자신의 손자라는 믿음에 집착한다. 그녀는 하나의 배신으로 보이는 것에서 그를 보호하기 위해 고통스러운 결정을 내린다. 하나를 완전히 차단하는 것이다. 하지만 진실은 사람들이 그것을 묻으려고 할 때에도 표면화되는 경향이 있다. 오래된 신문기사와 오랫동안 잊혀진 사진이 다시 나타나면서 과거의 퍼즐 조각들이 아무도 예상치 못한 그림을 형성하기 시작한다. 폭풍우 속에 갇힌 은공은 주변의 어른들이 그가 진정으로 누구와 함께해야 하는지에 대해 논쟁하는 동안 혼란스럽고 상심한다. 한편 명지와 딸 세영은 무고한 구경꾼인 척하지만 사실은 배후에서 혼란을 조장하고 있었다. 모든 반전은 이 게임에서 충성심은 모래처럼 변하고 가족은 항상 보이는 그대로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준다. 대낮의 배신. 감정이 끓어오르는 가운데 지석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한다. 세영이 그의 집에서 오래된 신문기사를 몰래 훔쳤는데 모두 수년 전의 신비한 이야기와 관련이 있었다. 분노한 지석은 그녀에게 맞서 그녀가 왜 그렇게 과거를 파헤치려고 결심했는지에 대한 답을 요구한다.
세영의 질투와 원망이 쏟아져 나와 수년간 끓어오르던 진실이 드러난다. 그녀는 항상 지석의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보였던 소녀, 하나의 그림자 속에서 사는 것에 지쳤다. 하지만 이것은 질투에 대한 것만이 아니다. 그녀의 욕망에 맞게 역사를 다시 쓰는 것에 대한 이야기이다. 세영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그녀의 모든 움직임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이며 이제 진실이 터져나올 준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거짓말, 비밀, 그리고 과거에 훔친 순간들이 모두 합쳐지고 있으며 아무도 무사히 떠날 수 없습니다. 최종 선택, 마음 대 집. 결국 모든 것은 하나의 가슴 아픈 선택으로 귀결됩니다. 은공은 진정으로 어디에 속할까요? 눈물을 글썽이며 하나가 그에게 집으로 오라고 하자 그는 틀림없이 수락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대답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립니다. 조용한 목소리와 무거운 마음으로 은공은 그의 보호자이자 포로였던 할머니 여진과 함께 있기로 선택합니다. 하나에게 그것은 상심과 깨달음의 순간입니다. 사랑이 항상 충성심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고통스러운 상기입니다. 여진의 희미한 미소는 그녀가 은공을 하나에 반대하도록 하기 위해 자신의 미묘한 속임수를 사용했을 수도 있음을 암시합니다. 먼지가 가라앉고 나서도 한 가지 진실은 남습니다. 이 신데렐라 게임에서는 모두가 가면을 쓰고 있으며 사랑, 정체성, 소속감을 위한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